아, 아이고, 뭐야, 씨발.
시방 거기서 뭐 하는겨?
하지마, 아유. 자꾸 요상한 꿈을 꾸네. 아.
주민 여러분, 안녕하신겨라. 센터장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육백팔십만 관객을 제대로 낚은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확 물어본 것이요.
천재 감독 나홍진의 세 번째 영화 곡성. 나홍진 영화답게 이 영화를 본 관객들의 각자 다른 수많은 의견이 있었고 해석을 달리 했는데요. 배우들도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땐 도대체 누가 나쁜 놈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너 뭐야? 사람이야, 귀신이야?
저 역시 한번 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몇 번을 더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냐고.
이 내용이 조금 우울할 수 있은 게 조심하시기 바라며 zoom in 시작하겠습니다.
절대 절대 현혹되지 마소.
이 첫 장면은 섬진강 주변에서 찍었습니다. 이 강을 좀 더 위에서 찍어보려고 촬영 감독님이 지리산 천왕봉까지 올라갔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결국엔 우연히 해 지기 전에 찍은 컷을 사용했습니다. 이 영화가 전체적으로 비가 오는 장면이 많은데 보통 이렇게 넓은 장면에 스카이라인이 걸려 있어서 비 오는 씬은 실제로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 찍기로 처음부터 결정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제작 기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었죠. 종구의 집은 딱 맞는 가옥 구조가 전라도에는 없어서 경상도로 넘어가는 길인 함양에서 찾았습니다. 전체적인 외부 전경 촬영은 그림이 잘 나왔는데 집의 내부 촬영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좁아서 라이팅을 제대로 못한 탓에 그림이 좀 어두운데 그래서 오히려 화면은 더 리얼해졌다고 하네요. 정민환 배우는 호흡을 유지하기 위해 컷을 해도 이 상태로 계속 유지했다고 합니다. 현장은 시나리오의 음산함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 구더기까지 실제로 준비를 하고 냄새까지 재현을 했다고 하네요. 이 풀은 미술팀이 직접 재배를 해서 말린 금어초입니다. 이 풀이 마르면 시방이 해골 모양으로 변한다고 하네요. 백 평 넓이에서 재배를 했는데 모양이 잘 나온 건 한 박스 정도 된다고 합니다. 원래 영화 제목을 지명 이름 그대로 한자로 썼다가 나중에 한자의 뜻을 바꿨다고 합니다. 이 영화를 제작하기 전 곡성 분들에게 협조를 구할 때 내용 때문에 반대하는 분들이 있어서 바꿨다고 하네요. 그래도 영화가 잘 된 덕에 매년 곡성에서 하는 장미축제에 관광객이 두세 배는 더 늘었다고 합니다. 폐가였던 외지인의 집도 관광지가 됐네요. 하지만 전 굳이 가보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이곳은 해남의 두륜산입니다. 이런 곳을 찾기 위해 거의 육 개월간 전국의 산을 다 돌아다녔다고 하네요. 원래는 비가 오는 컷이어서 비를 뿌릴 호스까지 준비를 다 했는데 쿠니무라 준 배우가 너무 춥다고 해서 비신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런 스모그로 더 좋은 느낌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한겨울에 이렇게 벗고 연기를 하는 건 정말 힘든 일일 텐데요.
쿠니무라준 배우가 마지막 촬영이 끝나고 나홍진! 외친 후 일본어로 뭐라 뭐라 했는데 아무도 통역을 안 해줬다고 합니다. 아마도 욕을 하지 않았을까 추측만 할 뿐. 이 파출소는 세트가 아닌 실제 곡성에 있는 파출소입니다. 이 씬을 찍는 날이 엄청 추운 날이었는데 비를 뿌리면 얼고 컷하고 녹이고 비를 뿌리면 또 얼고 밤새 해 뜰 때까지 찍었다고 하네요. 이 밖에 알몸으로 서 있는 배우는 정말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도 못하겠네요.
아니, 아니, 하지 마! 아유.
이 대사는 곽도원 배우의 애드리브입니다. 이 방은 실제로는 너무 좁아서 현장에서 못 찍고 방을 똑같이 세트로 만들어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컷은 로케이션 현장에서 찍은 컷입니다. 그런데도 연결이 전혀 어색하지 않다니 정말 놀라운 세트와 조명과 편집이네요. 세트는 영화 군함도와 터널 세트를 만들었던 이후경 미술감독이 맡았습니다. 이 문방구 씬이 크랭크인 한 날 첫 촬영입니다.
봐봐.
겁나게 이쁘다, 야.
곡성에 있는 섬진강 주변입니다. 해가 지는 순간을 기다렸다가 촬영을 했는데 생각지도 않게 컷이 너무 예쁘게 찍혀서 이 영화에서 그림이 이렇게 예뻐도 되나 하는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이 집은 전북 장수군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추웠을 때였는데 눈이 한번 오면 녹지를 않아서 이 씬만 거의 세 달에 걸쳐 찍었다고 하네요. 이 집에 들어올 때는 비온 뒤라 바닥이 질퍽였는데 이 컷은 바닥에 딱딱히 얼어있는 게 보입니다. 이 할머니가 연기가 끝난 줄 알고 춥겠다며 모자를 씌워준 건데 이 컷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이 집은 폐가를 헌팅해서 미술팀이 직접 불로 태워 만든 집입니다. 이 컷은 음산한 느낌을 내기 위해 나뭇잎이 없는 겨울에 찍은 컷입니다. 이 시체 역은 더미가 아닌 실제 배우분이 직접 연기를 한 것입니다. 나홍진 감독은 대역이나 더미를 안 좋아한다고 하네요. 이 정육점은 실제 곡성 경찰서 앞에 있는 가정집이 딸린 빈 상가였는데 주인에게 양해를 구하고 정육점으로 세팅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감독이 어렸을 때 정육점에서 어른들이 모여 막걸리 먹는 모습을 보고 정육점으로 세팅을 했다고 하네요.
뭐 보냐?
천우희 배우는 이 장면을 찍기 위해 며칠을 기다렸다가 찍었다고 합니다. 촬영이 delay가 돼서 기다렸다가 못 찍고 다음날 기다렸다가 또 못 찍고를 반복했는데 서울과 전라도를 며칠간 왔다 갔다 했다고 하네요. 원래 시나리오에는 돌을 던진다 한 줄이었는데 감독이 돌을 진짜 많이 한번 던져보자고 해서 현장에서 결정한 연출입니다.
아, 거 참.
이 씬도 겨울에 찍은 컷인데 무명의 등 뒤에 보이는 나무는 그린을 세팅하기 위해 심은 것입니다.
어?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 집에 들어왔을 때도 조명을 제대로 못해서 얼굴이 어둡게 떨어져 촬영하면서 내내 불안했었는데 오히려 더 좋은 분위기가 살아서 다행이었다고 하네요.
인자 출근하셨어요.
전체적인 톤을 맞추기 위해 파출소 외벽을 회색으로 도색을 하려다가 결국 예산 부족으로 도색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감독은 덕분에 더 자연스러운 읍내 풍경 같아서 안 하길 잘했다고 하네요.
이곳은 실제 곡성의 건강원을 섭외했습니다.
이것들은 뭐 말을 시켜놓고 뭐 지네끼리 뭐 만담을 하고.
이 씬의 대부분 대사가 전배수 배우의 애드리브라고 합니다. 이 씬을 찍으면서 곽도원 배우는 너무 웃겨서 연기를 하기 힘들 정도였다고 하네요. 이 깊은 산 속에 살수차와 발전차, 촬영 장비들을 가지고 들어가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요? 아, 이게 진짜 심각하고 살벌한 장면인데 나는 왜 이렇게 웃긴지. 이곳은 실제 곡성 사랑병원입니다.
평생 비하합니다. 뭐다 잡아 처먹으면 뭐디요. 어떻게 벼락을 다 쳐맞느냐고.
진정한 씬스틸러 이정은 배우. 어떻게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는 건지. 영화에는 편집이 됐지만 덕기 처가 덕기의 주요 부위를 두드리면서 이건 모도로 살아가지고 하는 애드립을 해서 감독은 의자 뒤로 넘어가 불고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이 웃느라 촬영하기 힘들었다고 하네요. 전배수 배우는 지금 누워서 웃고 있는 겁니다. 아, 이 장면이 편집이 된 게 너무 아쉽네요. 이 장면은 촬영 전 스태프들이 바닥에 물을 다 뿌려놓았습니다. 이날은 또 너무 더워서 물을 뿌리면 마르고 뿌리면 말랐다고 하네요. 김도윤 배우는 이 영화를 찍기 위해 팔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마른 몸인데 감독님이 시켰다고 하네요. 미술팀이 이 깊은 산속에 집을 어떻게 찾아냈는지 숲으로 덮여있던 완전 버려진 폐가를 찾아내서 세팅을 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게 세트가 아닌 실제 폐가에 미술팀과 소품팀이 꾸며서 만든 것입니다. 이 집이 정남향이라 두세 시만 되면 해가 넘어가서 이런 광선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촬영이 엄청 delay 됐다고 합니다. 해가 움직이니까 어쩔 수 없기도 하고, 아, 사실 아무도 모를 텐데 감독은 그걸 용납하지 못하고 다음날 또 찍고 다음날 또 찍었다고 하네요. 이 재단에 수많은 사진들을 만드는데 집을 세팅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렸다고 합니다. 보조 출연자를 섭외하고 의상 등 여러가지 설정을 세팅해서 한 장 한 장 찍고 인화했을 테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었겠네요. 이 개가 연기를 할 수 있는 지구력이 삼십 분밖에 되지 않아서 세 마리를 체인지해가며 찍었습니다. 그중 가장 사나운 개는 사실 너무 위험해서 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실제로 물어버려서 청바지가 찢어진 컷을 오케이 컷으로 사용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위험한 촬영이었네요. 배우도 진짜 극한 직업이네요. 이 컷은 씨지로 합성해서 만든 컷입니다. 아, 대사 한마디 없이 압도하는 카리스마. 사실 쿠니무라 준 배우는 선하고 좀 귀엽게 생겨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 컷을 찍으면서 바로 안심했다고 합니다. 배우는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 건지 정말 대단합니다. 좀 이상해지기 시작하면서 동물의 왕국을 보고 있는 효진. 이후로도 항상 동물의 왕국을 본다는 설정을 했습니다.
도대체가 무엇이 중요냐고. 무엇이!
그날 밤 이상해진 딸내미의 상태가 걱정되는 종구. 이 노트의 무서운 그림들은 미술팀과 감독이 굉장히 많은 회의를 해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 정신적 질환이 있는 아이들의 사례 서치를 엄청 했다고 합니다. 감독과 배우, 모든 스태프들이 당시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던 김환희 배우의 이런 연기 때문에 걱정이 많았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 이런 감정 소모를 해야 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연기가 끝나면 너무 밝고 귀여운 모습으로 돌아와서 안심을 했다고 하네요. 천상 배우가 확실합니다.
전말할 때 얼른 나와라. 갈 데 있은 게.
이 사건을 기점으로 영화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종구 역시 지금까지와는 다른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이 컷은 씨지가 아닌 우연히 얻어 걸린 십자가 모양입니다. 악마적인 모습을 담기 위해 닭발을 먹고 있었다는 설정을 했는데 실제로 쿠니무라 준 배우는 닭발을 너무 좋아해서 소품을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여기 뭐 들어왔어?
何しにここに来ましたか。
김도윤 배우는 사실 일본어를 하나도 못한다고 합니다. 이 대사만 열심히 반복해서 외웠다고 하네요. 나홍진 감독은 촬영할 때 동선을 미리 정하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양희삼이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는 건 즉흥 연기인데 촬영 감독과 스태프들이 이러면 찍기 어려워져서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잽싸게 다시 나왔다고 하네요. 원래는 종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개를 죽이는 시나리오였는데 미국 회사인 투자자 대표가 그건 절대 안 된다고 만류를 해서 개가 덤벼들어서 어쩔 수 없이 죽이게 된다는 설정으로 바꿨습니다. 배우들이 지친 연기를 해야 하는데 실제로 지친 배우를 카메라에 담기만 한 컷입니다. 손이 떨리는 것도 연기가 아닌 실제 힘들어서 떨리는 거라고 합니다. 이 까마귀는 씨지입니다. 이 컷은 곽도원 배우가 실제로 침을 맞고 찍었습니다. 침을 이렇게 꽂아놓고 몇 시간을 누워 있었다고 하네요. 아니, 황정민 나온다며 대체 언제 나오냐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다고 하는데 드디어 영화 시작한 지 한 시간 십육 분 만에 일광이 등장을 합니다. 차선 따윈 가볍게 무시하고 역주행으로 달리는 건 일광의 정체에 대한 힌트가 복선으로 깔려 있습니다. 일광의 의상은 피팅 때 수십 벌을 입어보고 결정한 옷입니다. 긴 머리는 머리카락을 붙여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긴 롱테이크를 찍는 동안 휘파람이 끊기면 안 되는데 사람이 숨을 쉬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끊겼다고 합니다. 감독은 아쉬워서 자꾸 다시 찍자고 하고 결국 황정민 배우가 후시로 따자고 해서 후시로 녹음했습니다. 황정민 배우는 일광 역을 맡고 실제 무속인들을 따라다니면서 이런 행동들을 노트하면서 순서까지 익혔다고 하네요. 아무리 연습을 해도 안 돼서 촬영 전에 법당을 찾아가 똑같이 옷을 입고 리허설을 하는데 느낌이 뭔가 쎄한 게 이상하게 몇 시간을 이렇게 뛰어도 힘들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아, 이건 좀 소름이네요.
이 도와주시는 분들과 악사분들은 모두 실제 무속인들입니다.
죄다 그놈 짓이요. 내일 밤 술시에 그 귀신놈한테 살을 날릴 거요.
원래 시나리오에는 훈도시를 입고 있는 설정이 없었는데 황정민 배우가 관객에게 주는 힌트로 현장에서 감독에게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그곳을 확 물어본 것이요. 그것이 다요.
이 역할도 더미가 아닌 실제 배우입니다. 전라도에서는 이런 폭포를 찾을 수가 없어서 강원도 철원의 매월대 폭포까지 가서 찍은 컷입니다. 구월 중순이어도 물이 너무 차가워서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 의료팀과 구급차까지 준비를 해놓고 촬영했다고 하네요. 이 장면 이후 무명과 외지인이 싸우는 장면이 있었는데 편집 과정에서 삭제했습니다. 천우희 배우는 쿠니무라 준 배우와 함께 고생을 엄청 했는데 삭제돼서 아쉽다고 하네요. 저도 무척 아쉽습니다. 감독과 미술감독은 실제 굿을 최대한 재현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이 행동 하나하나가 다 실제로 굿을 할 때 하는 의미가 있는 행동이라고 하네요. 이 씬을 찍을 때 카메라 여섯 대를 세팅하고 한 테이크를 십오 분가량 찍었다고 합니다. 일반 배우가 이렇게 십오 분을 뛸 수가 있느냐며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한 테이크를 찍고 나서 황정민 배우가 모니터링을 한 후에 한 번 더 가자고 해서 또 찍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입금되면 다 한다고 하지만 배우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김환희 배우는 이 몸을 비트는 연기를 하기 위해 무용 선생님에게 육 개월간 트레이닝을 받았다고 하네요. 악사들에게 상을 던지는 건 곽도원 배우의 즉흥적인 연기입니다. 감독이 진짜 비싼 북이니까 조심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여지없이 북을 맞춰버렸다고 하네요. 이 악사분의 표정은 찐으로 당황하고 황당한 표정입니다. 밤새 이 굿을 하는 장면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동네 주민들을 다 모아 온천 관광을 보내드리고 나서 찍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끄럽다는 민원 하나 없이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시방 장난치는 거 아니지?
그렇게 곡성 어벤져스가 결성되고,
엄청 걸어봐요. 이런 엄중한 순간에
아니 그런데 여기 우족은 왜 챙기는 건지. 전작인 황해에서도 우족을 이렇게 사용하더니 나홍진 감독님은 대체 우족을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 이 집의 처참한 모습을 담기 위해 소품팀이 모란시장에서 죽은 닭을 사와서 구더기가 생길 때까지 방치를 해두고 냄새까지 살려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박춘배의 움직임은 안무가 선생님과 함께 빙의 환자의 표정과 움직임을 연구해보고 회의를 거쳐 만든 움직임인데 해놓고 보니까 좀비 같았다고 하네요.
왜? 미안해요.
이 씬 역시 스케줄상 삼 일 안에 찍었어야 하는데 자꾸 delay가 되면서 이 힘든 촬영을 칠 일을 찍게 됐습니다. 해가 너무 짧기도 하고 원래는 앞마당에서 찍다가 컷이 반복되는 것 같아서 뒷마당으로 장소를 옮겨 다시 찍었다고 하네요. 이 씬의 마지막 촬영까지 끝났을 때는 길창규 배우의 온 몸이 멍투성이었다고 하네요. 이런 것들이 다 안전 소품이긴 하지만 이렇게 맞으면 당연히 겁나 아픕니다. 딱 죽는 순간을 찍은 후 모든 스태프들이 모여서 박수 갈채를 보냈다고 합니다.
저,
하나 더 있다.
뛰기 시작하는 곡벤저스. 산길을 이렇게 뛰어다니니까 모든 배우가 발목을 다 삐끗해서 절뚝거렸다고 하네요. 나홍진 감독 영화에서 이 정도 고생은 뭐 기본이죠. 이곳은 전북 고창의 선운산 정상입니다. 며칠간 매일 산 정상까지 장비들을 들고 올랐다고 하네요. 곽도원 배우는 고소공포증이 있다고 하는데 아무 안전장치 없이 이런 장면을 찍었습니다. 스테디캠 촬영 감독까지 모두 함께 고생해서 만든 씬입니다. 아니 외지인 이렇게 서럽게 운다고? 도와주고 싶을 정도네요. 아픈 연기를 해야 하는데 실제 아프게 만들어 놓고 카메라에 담은 것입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무명, 이러니 관객들이 다 헷갈릴 수밖에. 무명이 외지인을 추격하다가 싸우는 장면까지 있었는데 편집 과정에서 삭제됐습니다. 이 운전은 액션팀의 스턴트 배우가 한 것입니다. 이 씬 역시 저 뒤에 산까지 살수차로 비를 뿌릴 수가 없으니 실제 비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촬영을 한 것입니다. 다른 촬영을 하다가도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으면 이 씬을 촬영하러 갔다고 하네요. 비가 오는데도 살수차를 더 동원해 더 많이 뿌리면서 찍었다고 합니다. 천우희 배우는 이 컷을 찍기 위해 몇 시간을 대기해서 찍었는데 마침 산 중턱에 구름이 도와줘서 묘한 느낌의 컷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죽은 듯 보이는 외지인. 그는 정말 죽은 걸까요?
이 버럭지 같은 놈이 미끼를 생켜버렸구만.
그리고 이제 효진이는 괜찮은 걸까요?
모지르 같은 새끼.
그런데 일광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이씨, 뭐시오 이거 씨.
이 컷은 입 옆에 호스를 대고 콩가루 물을 뱉은 것입니다. 호스는 투디 작업으로 지웠습니다. 이 촛불이 바람도 없이 꺼지는 것은 촛농 부분에 주사기로 물을 조금 부어놓고 시간이 지나면 꺼지도록 세팅을 한 것입니다. 이 타이밍을 맞추는 것도 어려워서 몇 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이 컷은 고속도로 휴게소마다 있는 벌레 채집기를 다 뒤져서 실제 벌레를 채집한 뒤에 총 같은 거에 놓고 쏘아서 만든 컷입니다. 이 컷은 스튜디오에서 찍은 후 씨지를 입혀서 만들었습니다. 이 새끼 잡아 죽이겠다는 건지 외지인을 찾아가는 양희삼.
이 한옥세계의 지배자들과
이 씬은 딱 해가 떨어지는 삼십 분 정도만 찍을 수 있어서 오 일 동안 나누어 촬영했다고 합니다. 조명 없이 다 자연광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원래 동굴까지 가는 여정을 더 찍었는데 삭제됐다고 하네요.
효진이 어디냐고!
이곳은 원래 벌판인데 옥수수 나무를 심어서 골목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겨울에 찍게 될 줄 알고 미리 옥수수 나무를 냉동 건조해뒀다가 사용했다고 하네요. 곽도원 배우는 점퍼 안에 핫팩이라도 붙이고 있었는데 천우희 배우는 옷이 얇아서 너무 추웠다고 합니다.
시방 가면 다 죽어.
사람이야 귀신이야?
그것을 왜 묻는디?
좀 착하게 좋게 말하면 믿었을 텐데 이렇게 틱틱대니까 믿을 수가 있나. 이 씬을 찍을 때 감독이 김환희 배우에게 아무도 네 생각을 못 잊게 쳐다봐달라는 주문을 했더니 이 어린아이가 이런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 동굴의 입구까지는 실제 동굴이고 이 안은 전부 세트를 지어 만들었습니다. 세트여서 춥지는 않았는데 가스로 불을 피우고 사람들도 너무 많아서 산소가 부족했다고 하네요.
절대 절대 현혹되지 마소.
아니 무슨 수호신은 이렇게 못되게 말하고 일광은 이렇게 절박하게 말을 하니 이러니 관객이 헷갈릴 수밖에.
나구마.
아니요.
쟤다 네 짓이구만.
힘이 없는 수호신을 표현하는 이 씬은 원래 비를 뿌리려고 했는데 스프링클러가 녹이면 얼고 녹이면 얼고 해서 결국 비는 포기했습니다. 천우희 배우는 이 추운 날 비를 안 맞아서 다행이긴 한데 그림상으로는 좀 아쉬웠다고 하네요. 만약에 무명의 말을 듣고 끝까지 종구가 집으로 가지 않았다면 모두 살았을까요? 종구가 집에 들어갔을 땐 벌써 비극이 일어난 후인 걸 봤을 때 전 결국 죽음을 피할 수 없었을 것 같은데요. 감독은 이런 판단을 모두 관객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이러니 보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르지. 혼란의 끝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どうして心に疑いを持つのか。
악마의 모습을 하고 성경 구절을 인용하는 이 모습은 악마의 모습을 한 신인 건지 신을 흉내내는 악마인 건지 양이삼은 결국 어떻게 되었는지 이 역시 모든 판단을 관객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まさに私だ。
외지인이 악마로 변한 모습은 피부병, 눈병 등등 인간이 걸릴 수 있는 모든 질병을 합친 모습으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머리에 뿔이 나는 병도 실제로 있다고 하네요. 이 씬은 이틀 동안 촬영했습니다. 쿠니무라준 배우는 몸까지 다 분장을 해야 했는데 한 번 지우면 다시 하기가 너무 오래 걸려서 분장을 한 채로 잠을 자고 일어나서 그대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이 씬도 해 뜨기 직전 이런 톤을 찍기 위해 삼 일간 나눠서 찍었습니다. 한겨울에 삼 일 동안 이렇게 비를 맞다니 정말 너무 힘들었을 텐데요. 손이 얼어서 손가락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괜찮아. 우리 여신이.
종구는 살아남은 걸까요? 아니면 이렇게 행복한 모습을 떠올리며 죽는 걸까요? 외지인과 일광은 대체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걸까요? 사실 영화의 엔딩에 외지인과 일광이 만나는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 삭제됐습니다. 자, 육백팔십만 명의 관객을 낚아버린 영화 곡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 여러가지 종교가 충돌하는 듯한 묘한 분위기를 만들었는데요. 감독은 이 영화를 기획하면서 인간이 아닌 신에 대해 더 알아야 하겠다고 판단하고 기독교, 천주교, 불교, 샤머니즘, 무속신앙까지 거의 모든 종교의 성직자를 만나서 신의 존재, 믿음과 의심, 선과 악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다고 합니다. 개봉판에는 삭제된 장면이 꽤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내용이 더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삭제된 컷을 최대한 살린 감독판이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